중국 딥시크의 새 에이아이 모델이 미국 주요 에이아이 업체들에 충격을 주고 있죠. 그런 가운데 알렉스 카프 팔란티어 최고 경영자가 올해 월가 컨센서스를 상회하는 매출 성장을 자신했습니다. 이 소식 구독, 좋아요와 살펴보시죠. 카프 씨이오는 삼 일 주주들에게 보낸 서한을 통해 올해 매출 전망치를 삼십칠억 오천만 달러, 영업이익을 십오억 육천만 달러로 각각 예측했습니다. 이는 애널리스트들이 예상한 매출인 삼십오억 사천만 달러와 영업이익 십삼억 칠천만 달러보다 높은 수준인데요. 지난해 사 분기 매출도 애널리스트 예측을 훨씬 웃돌았습니다. 팔란티어의 매출과 주가는 이처럼 고공행진하고 있는데요. 지난해에만 삼백사십 퍼센트 급등했죠. 에이아이에 대한 투자자들의 관심이 높아진 데다 더 많은 상업 및 정부 고객이 팔란티어의 데이터 분석 소프트웨어를 사용하기 시작해서입니다. 특히 팔란티어는 주로 미 국방부와 방산업체에 에이아이 소프트웨어와 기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죠. 미국 국방부와의 협력 관계가 강화되면서 미국 정부에 대한 매출은 사십오 퍼센트 증가한 삼억 사천삼백만 달러에 달한 것 또한 주요 요인이 됐습니다. 다른 기술 기업들과의 협력 범위도 넓히고 있는데요. 무기 제조업체인 안두릴 인더스트리와의 기존 파트너십도 강화했고요. 미국 정부 방위작전에 대규모 언어 모델을 제공하기 위해 에이아이 스타트업인 앤트로픽과의 새로운 파트너십도 체결했습니다. 향후 입지 확대가 기대되는 팔란티어, 여러분들도 계속해서 지켜보시죠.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